자, 보자. 예, 그 오늘 여기 여기 뭐야, 고원체육관 쪽으로 이제 시원이하고 오랜만에 여기 산책 나왔습니다. 시원이가 집에서 있으면 너무 많이 보채가지고 계속 이제 나가자고 계속 그러거든요. 그래서 예, 같이 나왔습니다. 아이고, 시원이는 산책시키기가 힘들어요. 맞지? 응. 응. 이거 아빠 이거 다 하고 이제 만져. 옳지. 아이고. 여기 앉아 있다가 여기 시원이 그 외할머니가 여기 강아지 개들 이제 산책시키느라고 이쪽으로 오시더라고요. 네. 아이고 아이고, 시원이 아빠 유모차를 안 타가지고 여기 멀리 못 가. 어? 유모차에서 자꾸 내릴라 그래가지고. 네, 걸어가 다녀봐. 자. 네. 여기 조금 이제 시원이가 그 해소가 어, 좀 되게 될 수 있게끔 될 때까지 있다가 예, 들어가겠습니다. 시원 김밥 김밥.